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운성공TV입니다. 재물, 행운, 사랑을 강하게 끌어당길 수 있는 0.1%의 강력한 영적인 힘을 가진 씨크릿 손금이 있습니다. 서양의 성공에서 말하는 원하면 이루어진다는 시크릿의 법칙이 현실에서 가장 잘 이루어지는 손금이기도 합니다. 이 손금을 가지면 직감력, 영적인 능력, 예지력, 예지몽, 기억력, 초능력, 염력 등 일반 사람들에게는 없는 신비스러운 능력이 있는 사람이 됩니다. 역학으로는 지금은 후천시대이고 풍수학적으로는 내년부터 땅의 기운이 구화운으로 넘어가는 해입니다. 후천시대와 구화운은 정신세계와 영적인 능력이 발달되고 향상되는 시기로 봅니다. 그래서 갈수록 이런 손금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손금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생각과 말이 잘 이루어지기 때문에 절대로 부정적인 생각이나 남을 저주하는 말이나 생각은 금물이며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시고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분명히 하면 누구보다 원하는 것을 빨리 이룰 수 있습니다. 오늘 방송을 잘 들으신다면 요즘 유행하는 드라마 무빙의 주인공들처럼 인간의 한계를 벗어난 초능력 같은 능력이 나에게는 있는지 확인할 수 있으며, 이런 손금이 없더라도 말미에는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동양 철학에서 말하는 진정한 씨크릿 명상법도 소개하겠으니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씨크릿 손금 TOP7 모두 직감력, 예지력, 창조력이 뛰어나지만 희귀한 형태를 감안해서 top 7부터 역순으로 top 1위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서비스로 행운성공TV의 최신 정보를 먼저 받아보십시오. 본방송 들어갑니다. 재물, 행운, 사랑을 강하게 끌어당길 수 있는 0.1%의 씨크릿 손금 TOP7 7위입니다. 바로 월구입니다. 월구는 달을 의미합니다. 로마 신화에서 달의 여신 루나는 그리스 신화의 셀레나와 동일시됩니다. 서양 별자리인 astrology에서 달의 여신 루나는 직관을 깨우고 심령적 비전을 촉발하며 꿈과 잠재의식을 깨워주는 여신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손금학에서 월구는 잠재의식의 세계를 나타내고 상상력과 창조력, 정신적 예술적 직관력을 총괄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할 잠재능력이 뛰어난 손금을 설명할 때 이 월구와 연결된 손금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월구가 살이 도톰하게 발달된 사람은 직감력과 언어적인 표현력, 상상력이 발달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하는 기도나 상상력은 현실로 창조가 잘 됩니다. 당연히 부정적인 것도 잘 이루어지니 항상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십시오. 재물, 행운, 사랑을 강하게 끌어당길 수 있는 0.1%의 씨크릿 손금 TOP7 6위 바로 지능선입니다. 지능선이 도톰한 월구로 뻗어있을 때 직감력, 예지력, 창조력은 높아집니다. 지능선이란 생명선의 시작점인 제1화성구에서 출발하여 손바닥을 지나는 선을 말합니다. 지능선을 두뇌손이라고도 하는데 그 사람의 사고방식, 직업의 적성, 관심 영역, 재능, 지혜와 적성, 직감력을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 지능선이 정신과 영적 힘을 주관하는 월구로 길게 뻗어있는 사람은 자신이 원하는 재물, 행운, 사랑을 강하게 의지력으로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나치게 월구 깊숙이 뻗어있는 두뇌선은 자칫 우울증으로 가기 쉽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재물, 행운, 사랑을 강하게 끌어당길 수 있는 0.1%의 씨크릿 손금 TOP7 5위, 바로 직감선입니다. 직감선은 월구에서 수성구를 향해 세로로 완만한 곡선을 그리며 뻗어있는 선을 말합니다. 이 직감선이 양손에 있으면 위력이 배가가 됩니다. 직감선이 있는 사람은 말 그대로 직감과 영감이 뛰어나며 현상을 직접적이고 감각적으로 파악하며 상황 판단이 뛰어납니다. 감각을 발휘하는 아티스트나 사회현상을 분석하여 미래를 예측하는 저널리스트나 컨설턴트와 같이 순간적인 판단이 필요한 운동선수나 승부사, 도박사, 투자자 등에도 많이 나타나는 선입니다. 특히 종교계나 점성술가에도 이 선이 있으면 그 방면에 뛰어난 재능을 발휘합니다. 이 선을 가진 사람이 자신의 원하는 것을 분명히 하면 그 어떤 사람보다 빨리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재물, 행운, 사랑을 강하게 끌어당길 수 있는 0.1%의 씨크릿 손금 TOP7 4위, 바로 육하문입니다. 손에 나타나는 보통 별의 모양을 육하문이라고 합니다. 이 육하문이 달의 언덕 월구에 있을 때입니다. 원래 월구 자체가 감정, 직감, 신비함을 주관하는 자리인데 별 모양이 들어가면 그 강도가 훨씬 강력해집니다. 그리고 오른손보다는 왼손에 있을 때 위력이 더 셉니다. 지나칠 정도의 상상력, 창의력, 예술성이 풍부해지고 영적인 능력도 배가가 됩니다. 이 육하문에 두뇌선이 내려와 접촉이 있으면 엄청난 천재이거나 오히려 정신적으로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극단적인 손금이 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육하문이 달의 언덕에 있을 때 영적인 능력과 직감력, 창의성이 뛰어난 만큼 자신이 원하는 재물, 행운, 사랑도 강하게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재물, 행운, 사랑을 강하게 끌어당길 수 있는 0.1%의 씨크릿 손금 TOP7 3위, 바로 신비의 십자 문양입니다. 신비의 십자 문이란 감정선과 지능선 사이에 십자가 문양처럼 교차되고 있는 선을 말합니다. 신비 십자는 손바닥의 곳곳에 있긴 하나 감정선과 지능선 사이에 있는 선명한 신비 십자가 씨크릿 손금이 되고 나머지 손바닥에서는 풍의 작용을 하니 조심해야 됩니다. 이 문양이 있는 사람은 신비한 것에 관심이 많고 눈에 보이지 않는 정신세계와 인연이 깊습니다. 영적인 능력, 예지력, 직감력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수호천사와 같은 존재가 항상 함께하는 것처럼 위험하고 결정적일 때 누군가 도와주는 것 같은 느낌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양손에 이 신비십자 문양이 있을 때 죽을 고비가 오거나 큰 재난이 와도 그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이 문양이 있는 사람이 자신이 원하는 목표와 상상하는 것은 일반 사람보다 훨씬 빨리 이루어질 수 있으니 자신이 믿고 있는 신이나 조상, 수호천사에게 기도해 보십시오. 재물, 행운, 사랑을 강하게 끌어당기는 0.1%의 씨크릿 손금 TOP7 2위, 바로 부처의 눈입니다. 부처의 눈은 엄지손가락 첫 마디에 나타나 있는 동그란 타원형 형태의 모양을 말합니다. 수상학에서는 이 모양을 부처불에 눈 안자를 써서 부처의 눈이라는 불안상이라고 불리우고 또 다른 말로는 생각염과 힘력을 써서 생각의 힘과 능력이라는 뜻의 염력상이라고도 합니다. 이 부처의 눈이 양쪽 손에 분명하고 뚜렷하게 타원형 모양을 하고 그 타원형 모양을 가로지르는 장애선 없이 꼬이지 않고 완벽한 타원형을 가지고 있다면 영적인 능력이 발달하고 직감력이 뛰어나며 기억력도 좋아서 종교에 상관없이 자신이 바라고 원하는 것은 그 어떤 사람보다 강력하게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이 손금을 가진 사람은 생각의 힘이 강력하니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야 합니다. 재물, 행운, 사랑을 강하게 끌어당길 수 있는 0.1%의 씨크릿 손금 TOP7 1위, 바로 솔로몬 선입니다. 이 선은 워낙 드물어서 0.1%의 사람들에게만 존재한다는 선입니다. 이 선은 검지가 시작되는 목선구와 경계선에 동그란 목걸이처럼 드러나는 선인데, 이 선이 끊어지지 않고 동그란 선 모양이 없으며 꽈배기처럼 꼬이지 않고 동그란 형태를 완벽하게 갖추었을 때 이 선을 솔로몬 선, 솔로몬 링, 목선고리라고도 불립니다. 고대 이스라엘을 번영시킨 지혜왕이라고 불리우는 솔로몬의 손에 있었다는 선으로 유명합니다. 이 솔로몬 선이 양손에 다 있고 하나가 아니고 두 개의 고리처럼 두 개의 선이 존재하면 그 위력은 훨씬 강력해집니다. 이런 선을 가진 사람은 솔로몬처럼 굉장히 두뇌가 뛰어나고 통찰력이 남다르며 지혜로워서 이지혜도 밝고 미래를 내다보는 안목이 뛰어나서 남들이 볼 때는 행운이 항상 따르게 보일 만큼 모든 면에서 타고난 재능을 보이는 사람이 됩니다. 당연히 자신이 원하는 재물, 행복, 사랑, 권력, 명예까지 모두 조절할 수 있을 만큼 영적인 능력과 현실적인 능력까지 가진 선입니다. 이 선을 가진 사람은 누구보다 자신은 물론이고 이 사회와 전 지구를 위해서 큰 꿈과 목표를 가졌으면 합니다. 이상 재물과 행복, 사랑을 끌어당기는 0.1%의 씨크릿 손금 TOP7을 알아보았습니다. 비록 이러한 선이 없다고 할지라도 자신이 원하고 바라는 것을 이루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동양에는 49라는 숫자가 재탄생이라는 의미로 굉장히 의미가 있는 숫자입니다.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이 있다면 49일 동안 자신이 원하는 목표나 소원을 하루에 49번씩 쓰고 입으로 말해 보십시오. 그리고 이 소원이 이루어질 때까지 이와 같은 행위를 7번까지 해보십시오. 그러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이 원하는 소원사가 많이 이루어졌음을 눈으로 확인하실 겁니다. 그리고 자신의 손금에는 없었던 위에서 말하는 시크릿 문양들이 나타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천, 타고난 기운을 알고, 지, 타고난 기운에 부족한 것을 공간과 환경으로 채우고, 인, 인연을 잘 만나면 어느새 손금도 바뀌고 운명도 바뀝니다. 인생에서 행운과 성공을 찾을 수 있는 행운성공TV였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복 많이 받으십시오.